디바인 바로 합시다. 그래서 중단 잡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러면 이제 극기상 하면서 앉지 못하거든. Mongolian chop, 아, 그 전문 용어 쓰지 마시고. 뚝, 이 따어가 몽골리아 찹인가? 이건 수평 찹이고. 하필 사오맨.
Round 1. Fight.
사오맨, 씨. 와, 뭐야. 아, 개망. 이히.
KO. Round 2. Fight.
너 카운터 쩔어. 와, 스네이크가 나오냐. 와. 어, 뭐야. 아이, 값스.
Round 3.
스네이크가 나오다니.
Fight.
아, 깝몬 저분 잘하시죠? 그냥 고수가 이제 많아. 엠아재 시대는 끝났어. 아저씨. 아저씨 맞죠? 그 사람 맞죠? 나는 뭐, 이젠 아니야. 이제 그냥 평범한 아재일 뿐이야.
KO.
그때 존나 잘 나가던 류진 아재 맞죠? 이젠 아니야. 이제 린저씨일 뿐이야. 그러고 보면 오버워치도 인기 좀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 은근히. 약간 식어간 듯 하면서 또 인기를 짝 끄네, 오버워치가.
Round 1. Fight.
KO. Round 2. Fight.
콩따? 뭐 얘기하는 거지? 베루자님 뭐 어떤 얘기인지 다시 이제 정확하게 얘기해봐요. 뭐 얘기하시는 거지? 아, 카운터 좋고.
KO.
예.
Round 3.
벽자하고 또 뭐, 딴 거 어떤 거?
Fight.
블랙 엘보 뭐요? 블랙 엘보 뭐지? 아, 그냥 삑사리에요, 그냥. 그때 내가 뭐 말하고 있지 않았어요. 말하고 있다 보니까 그냥 습관적으로 쓴 거예요, 그냥. 그거 안 좋은 거였지. 나도 사람인데. 나도 그냥 뭐 말하면서 하다가 쓰면 안 되는 건데 그거 썼죠. 좋은 게 아니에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나도 매드 쓰면서 내가 이거 왜 썼지 이 생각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말을, 저스티스도 말을 잘하잖아요. 이런 거는 본캐로 하는 게 쉬워요.
Round 1.
왜냐면 부캐는 생각을 많이 해야 되냐, 콤보 이런 거. 근데 본캐는 그냥 알아서 생각 안 해도 나가거든. 그러니까 나도 뭐 레오나 뭐 이런 게 스티브 이런 거 있잖아요. 잘 안 하는 부캐. 이런 것들 존나 입 털면서 하기 조금 힘들지. 왜냐면 콤보 콤보 계속 생각해야 되니까. 근데 킹이나 이런 거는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말하면서 해도 상관없거든요. <laughs> 킹 개사기. <laughs> 킹 개사기.
Round 2. Fight.
아씨.
아, 잠깐만.
Round 3. Fight.
사람이 나와서 방송하는 건가요? 전 괴물입니까?
Perfect.
난 누구지?
Round 4. Fight.
아, 벽강이야. 벽강 안 될 줄 알았는데. 씨. 벽강 안 되고 이거 저렇게 벽 앞에서 막 뺑글뺑글 돌아가는 거 있거든. 그거 될 줄 알았는데. 격견만 질리지 않나요? 아, 내가 방송하는 거 이제 이거 철권만 많이 하면 질리지 않냐고. 여러분 한번 내가 얘기해 줄게요. 우리 갑님. 여러분 일할 때 지겹다고 일 안 합니까? <laughs> 맞잖아요. 아니, 직장 생활 지겹다고 내 직장 때려칠래. 이거 아니잖아. 나는 이게 일이야. 이걸로 밥벌이 해야 돼. 해야 돼, 무조건, 이 사람아. 그래, 좋은 질문이지. 재밌냐 하려면 솔직히 철권요. 재미없는 건 맞아요. 너무 많이 해서. 근데 여쭤보면 이제 약간 의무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엠아재님 어떤 게임이 가장 재밌습니까? 지금 나에게 이런 질문을 한다면 지금 나에게는 어떤 게임이 제일 재밌을까요? 린저치, 오버워치, 솔직히 배틀그라운드가 제일 재밌지. 근데 진짜 배그는 한번 하면 오래 해야 되고 기본 2시간 해야 되고 도저히 시간이 안 나더라고. 그래서 배틀그라운드 깔끔하게 접었습니다. 솔직히 제일 재밌는 건 배그가 제일 재밌지. 리니지는 돈 벌라고 하는 거지 재미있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 오해 no no요, no no요. 리니지는 재미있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돈 벌라고 하는 거지. 돈 버는 거와 이제 방송 때문에 하는 거지 재미있어서 하는 거 아닙니다. 리니지는 원래 레벨업하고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지. 게임 자체가 재미있었던 게임은 딱 한 가지 있었어요. 난 PC테라. 창기사 있거든. 그때 진짜 재밌었어. 게임 플레이가 재밌는 MMORPG는 테라가 처음이었습니다. 원래 리니지 이런 거 뭐 블소도 많이 했지만 그것도 뭐 레벨업, 득템, 그러니까 보상 심리가 심했던 게임이지. 그냥 게임 플레이 자체가 재밌었던 게임은 테라가 처음이었어요. 테라가 약간 그거였잖아요. Non-targeting. 존나 재밌었어, 테라가.
이게 재밌는 거지. 게임 순간순간이 재밌는 건 아니었어요. 그 순간순간이 재밌는 게 이제 테라였어, 나는. 테라가 진짜 이 손맛이 있더라고. 아, 야, 안 나가냐, 왜? 오, 집이. 테라의 손맛을, 테라 창기사.
You win.
테라 하신 분 아닙니까, 창기사. 다다닥, 다다닥, 다다다다다다닥. <laughs> 존나 재밌었는데.
Get ready for the next
방패로, 여이! 그건 나 뽀뽀리 했거든, 뽀삐리. 뽀뽀리. 에마제하고 비슷하게 귀엽게 생긴 뽀뽀리. 와! 이러면서 막, 다다닥, 다다닥, 다다다다다다닥. <laughs> 존나 재밌었는데. 창기사, 끼어이! 뽀뽀리 했는데.
round 1. Fight.
와, 스네이키. 근데 테라가 이제 제 초반에 진짜 성공했거든. 유료화까지 성공했단 말이야. 근데 너무 안일하게 했어. 끝까지 꽃게 온라인.
KO.
끝까지 꽃게 온라인. 처음에는 이제 그 미궁인가 그거 끝나면 또 하루 종일 꽃게만 잡아야 돼.
Round 2.
그러니까 후반 컨텐츠를 너무 늦게 만들었어요. 진짜 테라만큼 초반에 성공한 게임이 없었거든, 이미. 근데 맨날 꽃게 온라인. 그리고 이제 업데이트 됐어. 업데이트 돼도 또 꽃게 온라인. 그래서 접었지. 진짜 컨텐츠 부족으로 접게 됐지. 그게 좀 안타깝지. 결국엔 하루 종일 컨텐츠 꽃게. 아, 이건 아니다.
KO.
예, 이제 교육 컨텐츠는 이제 끝났죠.
Fight.
원양어선, 원양어선. 아, 야, 왜 원투 안 맞냐? 아씨, 짬손 안 맞네. 근데 웃고 떠드는 사이에 내가 3연승이나 했네. 대단한데.
Fight.
까따닥. 와, 큰일 날 뻔했다. 저거 벽강 될 뻔했네.
Final round. Fight.
야, 저게 나오네. 아, 개망. 에헤이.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one down 잡, one two down 잡. 좋은 질문입니다. One two down 잡으로 붕괴시키잖아요. 그럼 뭐 one two 두 번 때렸기 때문에 그 다음에 one down 잡이 성립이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One two down 잡하고 또 one 하면 세 대 때리잖아. 근데 one down 잡하면 또 one down 잡이 되는 거죠. 그래서 one down 잡 하는 거예요. 그럼 에마지인데 그러면 데미지 약하지 않습니까? One two down 잡이 훨씬 센 거 아니에요. 데미지 보정 때문에 one down 잡이나 one two down 잡이나 데미지는 그 차이 별 차이 없어요. 그러니까 one 오른 down 잡 해도 괜찮아. 데미지가. 오, 시간 되겠다. 오, 잘하면 되겠는데. 아, 예, 진짜 존나 똑같다. 그러니까 one two one two 왼 down 잡으로 해 붕괴시키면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요. <laughs> 뿌뿌. 자, 이 다음이 중요합니다. 상대방 구를까요? 일어날까요? 구른다 내 모든 게 구른다. 아, 예. 와, 쩐다.
KO.
요잉.
Round 3. Fight.
와, 거기 지리네. 이거 쓰면 안 되죠. 킹 약해요. 아, 사오맵 킹 너무 약한 거 아닙니까, 인간적으로. 아, 사오맵 킹 콤보 존나 약하네.
You win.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사오맵 아니었으면 까모님 내가 못 이길 것 같은데. 사오맵 버프. 그러니까 이거 뭐 못 바꿀 것 같아요. 예전처럼 한 판 할 때마다 맵이 체인지 됐으면 상당히 좋은데.
Round 1.
그러니까 그냥 맵이 그대로니까 이런 논란이 계속 있는 거야. 왜냐면 킹이 사오맵 너무 좋거든요. 뭐 이런 것도 뭐 확정이잖아. 대사기잖아. 아, 아니고요.
KO. Round 2. Fight.
아, 그 초창기인데 완전히. 사오맵 그 얘기하신가? 그 노바시님이 갖고 있는데. 와, 잡겠는데 카운터 났다. 아, 내 바닥 다 깨지네. 다 깨졌다.
KO. Round 3. Fight.
아씨, 잽이 안 나가냐? 아, 정말.
KO. Round 4.
내 바닥, 아씨.
Fight.
야, 코킹이 나오냐.
저게 초집중하면 보이긴 보여, 약간.
You win.
퓨전하고 비슷하게. 그러니까 쿵 이게 중도 집중하면 히트 모션을 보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얘기하면 상대방이 2타가 앉는 모션. 그냥 때리고 딱 때리려는 순간에 상대가 딱 앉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딱 3타 때리고 이런 거 보면 존나 초고수인데 씨발 왜 나는 애들을 못 막지? 쿵 보고 카운터 보고 씨발 이런 건 존나 잘하면서 왜 나 애들을 못 막지? 아, 나 존나 어이없네.
Round 1.
나 생각해봐도 이런 건 존나 잘하면서 씨발 애들을 못 막아.
Fight.
개빡이야. 그런 거 잘하면서 왜 애들은 못 막아? 아씨. 아이, 바닥 아깝네, 씨.
KO. Round 2. Fight.
내가? 와, 스네이키 나오다.
KO. Round 3. Fight.
아이, 개망.
KO. Round 4. Fight.
기다리고 있었지. 아잉.
이런 거 보고 때리고 잘하면서 스네이크는 왜 못 막을까? 이번엔 커키. 그렇지. 아! 나는 간신범으로 보아하니 너는 커킥을 날릴 것이요. 아, 개망. 와, 이거. 와! 오졌다리, 오졌다!
You win.
오졌다리, 오졌다. 우왕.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진짜 마지막에 흘리기는 진짜 안 좋은 판단이었거든, 솔직히. 왜냐면 브라이언은 이게 거의 잘 나오기 때문에, 좋기 때문에 안 좋은 판단이었는데 성공했네요.
Fight.
그래도 성공해서 다행이에요. 저기서 원래 브라이언 거의 팔꿈치 많이 쓰는데 이것이 뭐라고? 마법의 보디 스마시. 와, 이거 진짜
KO.
마법의 보디 스마시.
Round 2. Fight.
아, 이건 안 통하네. 아, 통할 것 같았는데. 아!
와.
Round
차분하게 이걸 또 커키.
fight.
어우야. 왜 이래 안 되지? 아, 마무리가 또. 자, 차분하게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
Round 4. Fight.
아, 카운터. 아, 마무리 지을 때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Final round.
<coughs>
Fight.
얘 이제 극기상할 것 같아. 와. 풀 수가 없지. 머스버스터! 머스버스터! 풀 수가 없지. 그리고 마무리.
KO.
머스버스터는 풀 수가 없지.
You win.
다시 복귀. 아, 근데 성취가 너무 늦는데. 딱 지금 딱 친구야 내 왔다 이래갖고 딱 문을 열어야 딱인데.